여러분, 김장환 목사님 아시죠? 수원중앙침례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김장환 목사님은 한국 개신교계 거목 중 거목으로 꼽히는 분이십니다. 종교 정치 성향을 떠나 역대 대통령들은 우리 김 목사님에게 귀를 기울였고 그의 조언을 존중했습니다. 사람들이 김장환 목사님을 대통령들의 멘토라 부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전 두 전직 대통령은 이천 년 김장환 목사님의 그를 만나면 마음이 평안이 온다라는 출판 기념회에 나란히 참석하게 하였습니다. 좀 동광경이죠. 예. 또 개신교 장로인 김영삼 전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어려울 때 김장환 목사님을 자주 만나서 조언을 구했다고 합니다. 가톨릭 신자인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이천 년 김 목사님께서 침례교 세계연맹 총회장에 당선됐을 때 축전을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불교와 가까웠던 노무현 전 대통령은 김장환 목사님의 소개로 리거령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리거령 목사님은 타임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백인에 뽑힌 그런 분이시죠. 또 개신교 장로님인 또 이명박 전 대통령님은 구치소에 구속 수감 중일 때 손주는 못 봐도 김장환 목사님을 만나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구속된 후에도 김장환 목사님은 매주 서울 동부구치소를 찾아가서 예배를 함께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전직 대통령들이 김장환 목사님에게 조언을 거의 안 구한 분이 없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인터뷰 가운데 이런 질문을 목사님께 했어요. 정계 주요 인사들이 목사님에게 조언을 구하는데 주로 어떤 말씀을 해주십니까? 김장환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조언을 구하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이 많아요. 예, 원수를 사랑하라, 힘든 때가 지나가면 좋은 때가 올 것이다 같은 말씀이죠. 예. 아, 그래서 이제 전직 대통령, 장관, 군인 출신들이 또 교도소에 많이 수감돼 있어서 가사 현실이죠. 구치소에 면회 가서 성경 말씀 읽어드리면서 기도해드리고 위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성직, 성직자로서의 제 사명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런 조언에 관한 믿음의 조언과 영적 멘토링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의 조언과 영적 멘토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호보암 왕의 아버지 솔로몬의 정치에 대해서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자, 사 절을 보면요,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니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매운 무거운 멍에를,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래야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솔로몬 왕이 너무 이렇게 백성들을 좀 힘들게 많은 노역을 시켰어요. 여러 가지 많은 이 힘든 과중한 이 노동과 이 많은 이 일 때문에 백성들이 아, 좀 우리를 좀 멍에를 좀 가볍게 해달라고. 그때 이제 르호보암 왕이 아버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있던 모습도 노인들과 또 이제 의논을 합니다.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그때 어떻게 자문을 받았죠? 왕이 그들을 이제 부탁을 이제 들어주고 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섬김이 해답입니다. 예. 좋은 말로 대답하는 것이 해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섬기지 않는 사람은 섬김으로 문제를 풀어가기 싫어해요. 자신의 무언가를 섬김을 통해 해결할 문제가 많이 있는데 섬김으로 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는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요, 자녀 문제, 목숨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있잖아요. 그 섬김은 끝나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난주에 설교했지 않습니까? 오후 예배 때 대화의 소중함. 다윗 가정에 일어났던 그 많은 비극과 이런 불행과 이 모든 눈물 나는 일들이 왜 생겼는가? 다윗은 믿음은 좋았어요, 여러분. 믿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윗은 자녀들과 대화를 못했어요. 잘 대화를 잘 못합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많은 부모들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렇게 대화를 하세요. 하루에 제가 미션을 줬잖아요. 하루에 한 십오 분이라도 이십 분이라도 대화를 하십시오. 대화를 안 하니까 아이들은 교육을 못 받잖아요. 사랑과 칭찬과 인정과 격려를 못 받잖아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 이 자녀가 제대로 세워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인격과 신앙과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 이런 가치관과 방향성과 삶의 태도와 자세들을 누구한테 배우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와서는 분방 공부 삼십 분 이게 다예요, 여러분. 또 말씀 듣는 게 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어떻게 보면 자녀들과 가깝게 지내잖아요. 그래서 신명기 말씀을 하나님께서 자녀가 집에 있을 때인지 밖에 나가든지 앉았을 때인지 누웠을 때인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라. 이건 목사님과 전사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학, 주일학교 교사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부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해야 될 가장 첫 번째가 뭔가? 밥 먹이는 게 아니에요.
말씀 먹이는 거예요. 남편, 아, 아빠들이 해주는 제일 큰 게 뭐냐면 돈 벌어다 주는 게 아니에요. 먼저 말씀을 먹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계속 쉬지 않고 강론, 누웠을 때도 말씀을 강론하고, 앉았을 때도 강론하고, 집에 있을 때도 강론하고, 집을 나갈 때도 걸어갈 때도 강론하고, 끊임없이 자녀들과 함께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안 하기 때문에 많은 자녀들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방황하고 상처받고 믿음이 안 자라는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서 말씀을 넣어줘도 집에 가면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전문가, 교회학교 전문가들 영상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 교회와 가정의 일관성이 돼야 된다. 교회에서 이제 말씀 받고 아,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데 집에 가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왜? 엄마 아빠밖에 안 살거든요. 그렇게 교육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잘 안, 안 세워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일관성 있게 가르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대화를 나눠주는 게 섬김이에요. 매일같이 여러분 하루에도 자녀들에게 손 얹고 기도해 주시죠? 축복 기도해 주시죠? 여러분, 그걸 해줘야, 그래서 그게 섬김이에요, 여러분. 자녀들과 함께 가정예배 드리시잖아요. 그것도 당연 의무면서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섬기면은 가정의 문제가 해결돼요. 자녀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너무 부모님들은 편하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과 사랑을 양육하면은 그 말씀과 사랑이 이 자녀를 컨트롤합니다. 나갈 방향을 보여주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여러분, 많은 사람이 직장 힘들다 어렵다는데 직장에서 섬기면 돼요, 여러분. 직장에서 섬기는 마음으로 가면은 직장 사명이 되는 거예요. 섬기지 않으면 직장은 돈벌이밖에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벌이로 나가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기쁨이 없고 감동이 없는 거예요. 직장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장소입니다. 내가 이곳에 와서 저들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저들에서 축복하며 기도해주고 복음을 전파하고 또 성경 공부 모임 더 나아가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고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직장에 나가면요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교회에서도요 많은 사람들이 아 교회 와서 이렇게 제가 타교에 보면 이렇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왜 문제냐면요, 교회를 섬기는 사람은요 감사를 해요. 안 섬기는 사람은 불평을 합니다. 섬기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의 모든 문제들은요 섬기면 다 해결됩니다. 내가 이해하고 섬기면 돼요. 예. 여러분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하고 용납하고 품는 것도요 굉장한 큰 섬김입니다. 그러면은 내 안에서 그 사람을 품기 때문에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섬기지 못하면은 미성숙하면은 이게 힘들어요. 사랑을 안 하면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 인생 편하게 살려면요 여러분들이 사랑의 사람, 성숙한 사람이 돼야 돼요. 네.
또 오늘 말씀에 좋은 말로 해요. 섬기고 좋은 말로 하면은 됩니다. 이, 이 나이 든 지혜자들이 조언해 주는 거잖아요. 좋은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좋게 말하면 돼요. 짜증나는 뜻이 말하지 말고 좋게 설명해주고 친절하게 말해주면 돼요. 그러면 자녀들은 상처받지 않고 변화되는데, 많은 부모들이 짜증을 내기 때문에, 교육이 아니라 짜증을 내기 때문에 교육은 안 되고 상처만 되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에게도 짜증나는 말을 여러분 하지 마시고 우리가 사랑으로 말합시다. 예. 성도와 이웃에게도 좋은 말로 하면 됩니다. 그, 여러분 그러면은 문제, 대부분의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말할 때 친절과 사랑과 관용으로 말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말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문제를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말로 하라는 자문을 이 르, 르호보암 왕은 받아들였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자마자요, 자녀들과 남편과 아내에게 따뜻한 말로 이렇게 환영해 줘 보세요. 문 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아내분도 남편분도 여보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예? 달려가서 이렇게 애들도 좀 시키세요. 제가 티비 보니까 아빠가 왔는데 벌써 엄마랑 아내랑 애들이 따르르 현관에 가서 강아지 새끼처럼 막 이러는 거예요. 얼마나 남편이 행복한 표정 들어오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와도 벌써 쳐다도 안 보고 반응도 잘 안 하고 애들도 뭐 그냥 인사 제대로 하지도 않고, 그럼 기분 벌써 들어오면서 기분 잡치는 거예요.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아내가 들어올 때 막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어디 갔다 이렇게 오셨냐고, 에? 왜 웃냐고 하지 마시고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또 이렇게 자주 볼에 입 맞춰주시고. 미친 짓인가요? 아니, 지난주에 설교했잖아요. 다시 내가 그 지, 지금 알고 있는 거 그때도 알았더라면 자주 입 맞췄으리라. 정녕 자주 입 맞췄으리라. 좀 더 춤을 췄으리라. 남편 아내 이렇게 자꾸 춤도 추시고 같이 춤도 추시고, 예? 예? 저는 자꾸 가끔 춤을 춰요, 사모님이랑. 예? 예? 기쁨으로. 예? 여러분 이렇게 안아주시고 입 맞춰주시고 같이 춤을 추시고 우리 어린아이로 돌아가야 돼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 얼마나 가정이 좋겠습니까? 예. 처음이 어렵지 하면 돼요. 처음이 어렵지 하면 돼요. 우리 같이 합시다. 어떻게 한다고요? 밖에 달려나가서 환영해주고 까죽까죽 뛰어주고 안아주고 입 맞춰주시고 또 덩실덩실 춤도 추시고. 할렐루야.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좋은 말로, 부드러운 말로 말해보십시오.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오 절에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을 정도로 강합니다. 부드러운 말은 사람들의 강팍함을 녹일 정도로 강합니다. 부드러운 사랑과 온유의 말로 하면 사람의 마음을 얻게 됩니다. 사람을 얻게 됩니다. 매튜 헨리는 말합니다. 통치하는 비결은 섬기고 선을 행하며 그렇게 하기 위하여 굽히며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되어주며 그럼으로써 그들의 마음을 얻는 데 있다. 권력을 잡은 자는 이런 방법을 취하는 때라야 실제로 가장 높이, 가장 편안히, 가장 안전히 앉아있는 셈이다. 여러분, 섬기고 선을 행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통치 지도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직장과 교회에서 어디서든지 여러분 섬기십시오. 말로도 좋은 말로 섬기십시오. 선을 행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리더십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노인들의 자문을 어떻게 반응했죠? 노인들의 자문을 버렸습니다. 왜 버렸을까요? 르호보암 왕의 성품과 맞지 않았어요. 르호보암 왕의 성품은 난폭하고 과격했습니다. 그래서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기로 반응하기 원치 않았어요. 르호보암 왕은 누구의 말을 따랐습니까? 자신과 함께 자라난 어린 소년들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 결과 르호보암 왕은 정말 많은 걸 잃게 되었죠. 여러분, 사람들은 르호보암 왕처럼 지혜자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가까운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어, 이 믿음의 사람의 자문을 받아야 되는데 의외로 사람들은요, 어떤 문제가 있으면요, 믿음의 사람을 찾아가기보다는 자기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 또 믿음 없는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 왜 그럴까요? 믿음의 사람을 찾아가서 이렇게 좋은 지혜의 말을 얻어내잖아요. 근데 믿음의 사람을 안 찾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을 찾아가면요, 믿음의 말을 해요. 아멘. 하나님 편에서 말을 합니다. 근데 믿음 없는 사람은 믿음의 말이 싫어요. 그냥 자기, 자기 그 하소연 원망불평에 동조해 주는 사람 원하는 뿐이에요. 정말 진리를 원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어떤 믿음의 말로 부담될 것 같다는 사람은 안 찾아가요. 왜? 그 믿음의 말을 들으면 순종해야 되잖아요. 순종하기 쉽지 않거든요. 섬기고 싶지 않거든요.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말하는 거 자기 편 들어주고 원망불평에 동조하고 그 둘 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는요, 또 남편은요, 아내와 남편에게 여러분 부정적인 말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 아 힘들다 어렵다 이런 부정적 말은요, 아내 남편 믿음 다 떨어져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 멀리하고 교회 멀리하고 신앙 멀리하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 예전 교회에서.
그거는 그 사람을 실족해 하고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 죄는 큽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남편분에게요, 교회에서 좋은 말만 하세요. 기쁜 말만 하세요. 감사의 말만 하세요. 안 그러면 그 남편의 믿음은 무너집니다. 아내 집에 가서 남편분 아내에서요, 집, 교회 가서 좋은 말만 하세요. 은혜의 말, 감사의 말, 축복의 말만 나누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내의 믿음이 세워집니다. 안 그런 아내는요, 가장 어리석은 아내예요. 지혜 없는 아내예요. 그렇지 않은 남편은요, 가장 지혜 없는 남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을 줄이세요. 감사의 말을 많이 하시고 여러분 아내의 원망, 불평, 부정적 말을 하지 마세요. 근데 미성숙, 미성숙한 사람은 거꾸로예요. 말을 못 참아. 말이 절제가 없어요. 그냥 감정이 절제를 못해요. 왜? 이게 어린아이 같기 때문에 이게 컨트롤 안 돼요. 여러분 어린아이들 보면은 컨트롤 안 되잖아요, 여러분. 막 짜증냈다, 막 화냈다, 막 욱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 그게 어린아이에서 그렇거든요. 그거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제가 절제 있는 사랑을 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감사의 말만 많이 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다 세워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믿음의 사람을 찾아가서 내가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믿음의 사람이 바른 말 해주잖아요, 여러분. 동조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마음도 뭘 만져주겠지만 정말 믿음으로 순종하도록 하나님을 찾도록 이끌어주지 말하잖아요. 그럼 믿음의 사람 찾아가면 돼요, 여러분. 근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 절대 잘 믿음의 사람 찾아가지 않고 찾아가더라도 믿음의 권면 들어도 순종 안 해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 그럴 거는 뭐하러 상담해요? 뭐하러 물어요? 그렇잖아요. 들었으면 순종을 해야죠, 여러분. 그래야지 내가 축복을 받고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지혜로운 건데 많은 사람들은 지혜가 없어요. 예, 그냥 자기 말에 맞장구 쳐주고 원망 불평 동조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 원하니까 르호보암처럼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망했습니까? 지혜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믿음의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에게 조언할지도 몰라. 조언을 들을지도 몰라. 들어도 순종도 안 해. 그러니까 얼마나 이 세상은 믿음 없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여러분? 하, 이 세대에 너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곁에 좋은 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그게 여러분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르호보암 왕은 좋은 자를 잘못 따랐어요. 잘못된 좋은 자를 뒀기 때문에 망했던 거예요. 많은 축복 잃어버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옆에 좋은 자 누굽니까? 여러분, 목사님에게 자꾸 조언을 받으세요? 잘 전화해서 자꾸 기도받고 조언 받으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저 자꾸 전화해서 기도받고 이게 잘하는 거예요. 사모님에게도 리더들에게 믿음의 조언을 하고 그 권면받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영적 지도자에게 조언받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엉뚱한 데 가서 믿음 없는 사람 찾아가가지고 쓸데없는 말하고 원망 평에서 또 하나님의 징벌 쌓고 심판 쌓고 그런 길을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 르호보암 왕의 길을 가려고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인간적인 말, 세상적인 말로 자문 권면한 것은 듣기도 하지만 기도로, 믿음으로, 순종으로, 섬김으로 풀어가는 권면은 싫어합니다. 제가 상담해 보면요, 다른 말들은 다 듣기 좋아하는데 기도하란 말 하지 말아달래요. 순종하란 말 하지 말아달래요. 아, 그걸 뭘로 들어요? 기도와 순종으로 다 풀리는데 사랑으로 풀리잖아요, 여러분. 아, 사랑하란 말 하지 말아달래요. 용, 용납이 안 돼요. 그 사람 용납이 안 된대요. 용서하고 사랑해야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의 자문을 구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들의 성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착함과 그렇지 않음을 보여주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믿음의 조언을 구하시고 순종하십시오. 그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축복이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사람에게 찾아가 믿음의 조언을 구하게 하시고 그 조언을 받아야 순종하여 놀라운 축복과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시 말씀 전제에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우리 예수사랑 함께 열방의 놀라운 위대한 부흥이라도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예수와 함께 성도님들 성령